여보세요, 119입니다. 74세 남성분이 식사 후 의식을 잃으셨다고요? 지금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지난달 응급실에서 직접 경험한 실제 상황입니다. 점심 식사를 마친 지 1시간도 안 돼서 갑자기 쓰러지신 환자분이었는데 가족들은 그저 식곤증이라고 생각했다가 깨우지 못해 119에 신고하셨던 거예요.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당이 무려 380까지 치솟았다가 급격히 떨어지면서 의식을 잃으신 거였어요. 이미 당뇨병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지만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셨던 겁니다. 만약 이분이 혼자 계셨다면, 만약 발견이 조금만 늦었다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었어요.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35년간 응급의학과에서 근무해온 최민수 교수입니다. 지금까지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확인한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식사 후 찾아오는 졸음을 단순히 배가 불러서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의 췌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전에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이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도 꼭 알려주세요. 며칠 전 외래 진료실로 찾아오신 69세 김영희 할머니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할머니는 6개월 전부터 이상한 증상을 느끼셨다고 해요. 점심을 먹고 나면 어김없이 정신이 몽롱해지고 눈을 뜰 수가 없을 정도로 졸음이 쏟아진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죠. 그런데 문제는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오후 3시쯤이면 손이 떨리고 식은땀이 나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다가 저녁 6시쯤 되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이상한 패턴이 반복됐어요. 할머니는 이게 그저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6개월을 그냥 견디셨던 겁니다. 걱정이 된 며느리가 억지로 병원에 모시고 왔는데 검사 결과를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공복 혈당은 126으로 당뇨 진단 기준에 딱 걸쳐 있었고 식후 2시간 혈당은 무려 250까지 올라가는 전형적인 혈당 스파이크 상태였거든요. 더 심각한 건 당화혈색소 수치가 7.2로 이미 당뇨병 단계에 진입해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식사 방법을 완전히 바꾸시고 규칙적으로 운동하시면서 혈당이 많이 안정되셨어요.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시지 않나요? 점심 식사를 마치고 30분만 지나면 책상에 엎드려 자고 싶을 정도로 졸음이 쏟아지는 거요. 오후 회의 시간만 되면 눈꺼풀이 무거워서 집중할 수가 없는 거죠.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당연한 현상으로 받아들이시는데 사실 이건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매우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식후 졸음이 언제 위험한 신호인지 정확히 알 수 있고 혈당을 안정시켜서 졸음을 없애는 즉각 실천 가능한 방법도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식후 졸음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식사 후에 졸음이 오는 이유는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혈당 스파이크예요. 혈당 스파이크란 식사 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다시 급격하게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특히 흰 쌀밥, 흰 빵, 면 종류처럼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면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급등락을 반복하게 돼요. 이 과정에서 우리 몸은 어떤 일을 겪을까요? 식사를 하면 음식물이 소화되면서 포도당으로 분해되어 혈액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췌장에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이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집어넣는 일을 하죠. 문제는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혈당이 너무 빠르게, 너무 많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췌장이 놀라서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인슐린을 급하게 분비합니다. 마치 불이 났을 때 소방차가 출동하듯이 말이죠. 이렇게 과도하게 분비된 인슐린은 혈당을 정상 수준 이하로 떨어뜨려 버립니다. 이걸 반응성 저혈당이라고 부르는데 바로 이 순간에 극심한 졸음과 함께 피로감, 집중력 저하가 찾아오는 거예요. 실제로 작년 가을에 66세 박철수 씨가 이런 증상으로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매일 점심으로 자장면이나 냉면 같은 면 종류를 드셨는데 식사 후 1시간만 지나면 어김없이 쓰러질 듯이 졸리고 손이 떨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연속 혈당 측정기를 부착해서 24시간 혈당 변화를 추적해 봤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점심 식사 후 30분에는 혈당이 200 이상으로 치솟았다가 1시간 반 후에는 70 이하로 뚝 떨어지는 패턴이 매일 반복되고 있었거든요. 이런 혈당의 급격한 변화가 극심한 졸음을 유발하고 있었던 거예요. 식사 방법을 바꾸고 현미밥 위주로 식단을 조절한 후에는 혈당 곡선이 완만해지면서 식후 졸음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소화 과정에서의 혈류 재배치입니다. 음식을 소화하기 위해서는 위와 장으로 많은 양의 피가 몰려야 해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게 되죠. 특히 과식을 하시면 이 현상이 더 심해집니다.
뇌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일시적으로 부족해지면서 졸음이 오는 거예요. 70세 정명자 할머니가 바로 이런 케이스였어요. 할머니는 식사량이 상당히 많으신 편이었는데 특히 저녁 식사 때는 한 끼에 밥 두 공기를 드실 정도였거든요. 식사 후 30분만 지나면 거실 소파에서 깊은 잠에 빠지시곤 했어요. 가족들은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 과식으로 인한 소화 부담이 원인이었던 거죠. 식사량을 줄이고 천천히 먹는 습관을 들이신 후에는 식후 졸음이 많이 개선되었어요. 세 번째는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영향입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체내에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뇌로 더 많이 전달돼요. 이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만드는 재료인데 세로토닌이 많아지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전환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이 많은 식사를 하면 졸음이 오기 쉬운 거예요. 실제로 64세 이순의 할머니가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건강을 위해 매일 아침 바나나 2개와 우유를 드셨는데 오전 10시만 되면 어김없이 졸음이 쏟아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식단을 조절해서 바나나는 한 개로 줄이고 우유 대신 두유로 바꾸셨더니 오전 졸음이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인슐린 저항성의 증가입니다. 나이가 들고 복부 비만이 생기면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제대로 반응하지 않게 돼요. 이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하는데 췌장은 더 많은 인슐린을 분비해야 하고 이 과정에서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면서 식후 심한 졸음이 올 수 있습니다. 72세 강동호 어르신이 대표적인 사례예요. 어르신은 젊었을 때는 마른 체형이셨는데 60대에 들어서면서 배가 많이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러면서 식후 졸음이 점점 심해졌고 오후에는 거의 업무를 못 볼 정도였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 결과 인슐린 저항성이 상당히 높았고 당뇨 전 단계로 진단받으셨어요. 규칙적인 운동과 체중 감량을 시작하신 후 3개월 만에 5kg을 빼셨는데 놀랍게도 식후 졸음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십니다. 인슐린 저항성 수치도 많이 개선되었고요. 다섯 번째는 수면 부족과 수면의 질 저하입니다. 밤에 충분히 자지 못하거나 수면의 질이 나쁘면 낮 시간 동안 졸음이 증가해요. 특히 식사 후에는 이 졸음이 더욱 심해지죠. 나이가 들면서 수면 패턴이 변하고 자다가 자주 깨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런 분들은 식후 졸음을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어요. 67세 최은숙 할머니가 이런 문제를 겪으셨어요. 할머니는 밤에 자다가 3번에서 4번씩 깨신다고 하시더라고요. 화장실도 자주 가시고 다리에 쥐도 나고 여러 가지 이유로 숙면을 못 하셨거든요.
그러다 보니 낮에 피곤하신데 특히 점심 식사 후에는 앉아 계시다가 꾸벅꾸벅 조시곤 했어요. 수면 클리닉을 방문해서 검사를 받으신 결과 수면 무호흡증이 발견되었고 양압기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밤에 숙면을 취하게 되니까 낮 시간 피로도가 확연히 줄어들었고 식후 졸음도 많이 나아지셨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는 특정 약물의 부작용입니다. 혈압약, 항히스타민제, 항우울제, 수면제 등 일부 약물들은 졸음을 유발할 수 있어요. 특히 식사와 함께 복용하면 식후 졸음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새로운 약을 시작한 후 식후 졸음이 심해졌다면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셔야 해요. 65세 한명수 씨가 이런 경험을 하셨어요. 혈압이 조금 높게 나와서 혈압약을 처방받으셨는데 약을 먹기 시작한 후부터 점심 식사 후 졸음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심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약을 다른 계열로 바꾼 후에는 졸음 증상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일곱 번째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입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하면 전반적으로 몸의 대사가 느려지면서 피로감과 졸음이 증가해요. 특히 식사 후에 이런 증상이 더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는 여성에게 더 흔하고 나이가 들수록 발생 빈도가 높아져요. 68세 윤미경 할머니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으로 진단받으셨어요. 할머니는 몇 년 전부터 전반적으로 기운이 없고 추위를 많이 타셨는데 특히 식후에는 꼼짝도 하기 싫을 정도로 졸리고 무기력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혈액 검사에서 갑상선 자극 호르몬 수치가 정상보다 높게 나왔고 갑상선 호르몬 보충 치료를 시작하셨어요. 치료 시작 후 한 달쯤 지나니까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지면서 식후 졸음도 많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일반적인 원인 외에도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질환의 초기 증상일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위험 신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위험 신호는 식후 30분 이내에 극심한 졸음과 함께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는 경우입니다. 이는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저혈당 증상일 수 있어요. 특히 당뇨약을 복용하시는 분들에게서 나타날 수 있는데 즉시 사탕이나 주스 같은 단순당을 섭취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작년에 73세 조영철 어르신이 이런 증상으로 응급실에 오신 적이 있어요. 어르신은 당뇨약을 복용하고 계셨는데 어느 날 점심 식사 후 갑자기 식은땀이 나고 손이 떨리면서 정신이 혼미해지셨다고 해요. 검사 결과 혈당이 50까지 떨어진 상태였어요. 약물 용량을 조절한 후에는 이런 증상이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위험 신호는 식후 졸음과 함께 가슴 답답함이나 호흡 곤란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이는 심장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 식사 후 혈액이 소화기관으로 몰리면서 심장으로 가는 혈류가 상대적으로 줄어드는데 관상동맥에 문제가 있으면 심장 근육에 산소 공급이 부족해질 수 있거든요. 75세 김동수 어르신이 이런 증상을 경험하셨어요. 어르신은 몇 주 전부터 식사 후에 유난히 졸리고 가슴이 답답하다고 느끼셨는데 처음에는 소화가 안 돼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점심 식사 후 졸음과 함께 가슴 통증이 심해져서 응급실로 오셨거든요. 검사 결과 관상동맥 협착증이 발견되었고 스텐트 시술을 받으셨어요. 만약 조금만 늦었다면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시술 후에는 식후 증상이 완전히 사라졌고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세 번째는 식후 졸음과 함께 심한 두통이나 어지럼증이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이는 뇌혈관 문제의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한쪽으로만 어지럽거나 말이 어눌해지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진다면 즉시 119를 부르셔야 합니다. 이는 뇌졸중의 전조 증상일 수 있거든요. 71세 서정희 할머니가 이런 위험한 순간을 겪으셨어요. 할머니는 일주일 정도 점심 식사 후 어지럽고 머리가 아프셨는데 그냥 소화가 안 돼서 그런가 보다 하고 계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식사 후 갑자기 왼쪽 팔에 힘이 빠지고 말이 어눌해지기 시작했어요. 병원에 도착해서 검사한 결과 경동맥이 좁아져 있었고 뇌로 가는 혈류가 충분하지 않았던 거예요. 응급치료를 받고 혈관 확장 시술을 하셔서 큰 문제는 없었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완전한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식후 졸음과 함께 몸무게가 계속 줄어드는 경우입니다. 식욕은 정상인데 체중이 계속 감소한다면 당뇨병이 상당히 진행되었거나 갑상선 기능 항진증, 심지어 암 같은 질환의 가능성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69세 임병호 씨가 이런 증상으로 병원을 찾아오셨어요. 평소처럼 잘 드시는데 3개월 동안 7kg이나 빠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거기에 식후 심한 졸음과 피로감이 계속되었고요. 검사 결과 혈당이 매우 높았고 이미 당뇨병 합병증이 시작된 상태였어요. 적극적인 혈당 관리와 약물 치료를 시작한 후 증상이 많이 개선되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식후 졸음과 함께 시야가 흐려지거나 이중으로 보이는 경우입니다.
이는 혈당 조절 장애로 인한 시신경 문제일 수 있어요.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눈의 수정체가 부풀어 오르면서 시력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안과와 내분비내과 진료를 모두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위험 신호들 중 하나라도 있으시면 절대 단순한 식곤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해요. 그럼 이제 식후 졸음을 예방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즉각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직접 환자분들에게 적용해서 효과를 확인한 것들이에요. 첫 번째 방법은 식사 순서를 바꾸는 것입니다. 채소를 먼저 먹고 그 다음 단백질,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드세요. 이렇게 하면 혈당 상승 속도가 완만해져서 혈당 스파이크를 예방할 수 있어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위벽을 코팅해서 당 흡수를 늦춰주는 효과가 있거든요. 두 번째는 식후 10분 가벼운 산책입니다. 식사 후 바로 눕거나 앉아 계시지 마시고 10분에서 15분 정도 천천히 걸어주세요. 근육이 움직이면서 포도당을 소모하기 때문에 혈당 상승을 억제할 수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식후 짧은 산책만으로도 혈당을 20에서 30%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입니다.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잔을 마시면 포만감이 생겨서 과식을 예방할 수 있어요. 또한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식후 졸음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식사 직전이나 식사 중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되어 소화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네 번째는 흰 쌀밥 대신 잡곡밥이나 현미밥을 드시는 것입니다. 도정하지 않은 곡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혈당 상승 속도를 늦춰줘요. 흰 쌀밥의 혈당 지수는 70 이상인데 현미밥은 50 정도로 낮습니다. 처음에는 식감이 낯설 수 있으니 흰 쌀과 잡곡을 반반 섞어서 드시다가 점차 잡곡 비율을 늘려 가시면 돼요. 다섯 번째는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고기, 생선, 달걀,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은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요. 매 끼니마다 손바닥 크기 정도의 단백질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면 하루 종일 혈당이 안정되는 효과가 있어요. 여섯 번째는 식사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한 끼를 최소 20분 이상 천천히 씹어서 드세요. 빨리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됩니다.
한 입 먹고 젓가락을 내려놓는 습관을 들이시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먹게 돼요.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분들에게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일곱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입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식사를 하면 우리 몸의 인슐린 분비 패턴이 안정되어요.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고 식후 졸음도 심해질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아침, 점심, 저녁을 같은 시간대에 드시는 습관을 들이세요. 여덟 번째는 과일은 식후가 아닌 간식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과일은 건강한 음식이지만 당분이 많아서 식사 직후에 드시면 혈당을 더 올릴 수 있어요. 식사 후 2시간에서 3시간 후에 간식으로 드시거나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주먹 크기 정도만 드세요. 아홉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면서 혈당이 올라가요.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서 식후 혈당 조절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명상, 심호흡, 가벼운 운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열 번째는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입니다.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숙면을 취하시면 호르몬 균형이 안정되고 식욕 조절이 잘 됩니다. 수면 부족은 혈당 조절을 방해하고 식후 졸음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식후 졸음으로부터 상당 부분 자유로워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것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식후에 바로 눕는 습관입니다. 식사 후 최소 2시간은 눕지 마시고 활동을 하셔야 해요. 바로 누우면 역류성 식도염이 생길 수 있고 혈당도 더 높이 올라갑니다. 둘째, 식후 디저트나 커피를 습관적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식사만으로도 혈당이 올라가는데 여기에 단 음식이나 설탕 든 커피를 더하면 혈당이 급등합니다. 커피를 드시고 싶으시면 무가당으로, 디저트는 가끔 특별한 날에만 드세요. 셋째, 과식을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남기기 아까워서, 맛있어서, 건강에 좋다고 해서 등등 여러 이유로 배부른데도 계속 드시면 췌장에 큰 부담이 됩니다. 배가 80% 찰 때 수저를 내려놓으세요. 넷째, 혈당약을 임의로 조절하는 것입니다. 식후 졸음이 심하다고 해서 혈당약을 임의로 늘리거나 줄이면 매우 위험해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서 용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다섯째, 운동을 식후 바로 격렬하게 하는 것입니다. 식후 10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은 좋지만 식사 직후 달리기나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격렬한 운동은 소화에 방해가 되고 어지럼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본격적인 운동은 식후 1시간에서 2시간 후에 하세요. 여섯째, 단순히 졸리다고 계속 잠만 자는 것입니다. 식후 졸음이 심하면 원인을 찾아서 해결해야지 그냥 자기만 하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오히려 수면 패턴이 깨지고 밤에 잠을 못 자게 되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일곱째, 건강보조식품만 믿고 생활 습관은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혈당에 좋다는 건강보조식품을 드시더라도 식습관과 운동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아요. 건강보조식품은 보조수단일 뿐이지 주된 치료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작은 신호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관심을 가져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지금 당장 실천해 보시고 특히 위험 신호가 있으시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몇 개월 후 김영희 할머니가 외래로 오셨을 때 이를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할머니는 식사 방법을 완전히 바꾸시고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신 후 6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7.2에서 6.1로 떨어지셨어요. 체중도 5kg이 줄었고 무엇보다 식후 졸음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할머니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 며느리가 병원에 가자고 하지 않았다면 계속 방치했을 거라고요. 이제는 매 끼니마다 채소부터 먹고 식후에는 꼭 10분씩 걷는 습관이 완전히 몸에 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꼭 전해드린다고 하셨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 보세요. 식사할 때 채소부터 먹기, 식후 10분 걷기, 천천히 씹어 먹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여러분의 식후 시간을, 나아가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건강은 저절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관심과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누어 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 중 어떤 것이 가장 기억에 남으시는지 또는 여러분만의 식후 졸음 극복 노하우가 있으시다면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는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거든요. 건강한 100세 시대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